꿈꾸는 그리스도인의 생각 나누기. 의리가 없냐? 교회를 개척하고 몇 개월 안 됐을 때의 일입니다. 30평 조금 넘는 상가에 개척교회를 시작하고 학교 앞 어린 영혼들을 전도하러 저희 집 아이들이 다니는 초등학교 앞에서 사탕 붙인 전도지를 나눠주고 있는데 차도 건너편으로 그때 4학년이었던가 했던 제 아이 중 한 아이가 건너편 길로 걸어가고 있기에 반가워 아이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런데 서서 뒤돌아보기를 바랐던 딸아이는 듣지를 못한 건지 어찌된 영문인지 오히려 더 빠른 걸음으로 집을 향해서 가버렸습니다. 전도를 마치고 집에 돌아와 있는 아이에게 엄마 학교 앞에서 널 보고 불렀는데 듣지 못했나 봐. 같이 왔으면 좋았을걸 하고 말했더니 엄마 아빠의 귀가에도 별 말 없이 있던 아이는 갑자기 서럽게 울음을 터뜨리면서 속내를 털어놓았습니다. 엄마 아빠가 애들한테 전도지 주면 애들은 그거 다 버리고 가고, 그럼 엄마 아빠는 그거 주우러 다니고 엄마 아빠가 거지 같아. 아이는 엄마 아빠가 건넨 전도지가 버려지고 밟혀지는 게 많이 속상하고 아이들이 무례하게 구는 모습이 안타깝고 마음이 아팠나 봅니다. 내가 소중히 여기는 분들이 아이들의 무례함의 당사자가 된 것이 민망하여 이 감정을 피하고 싶었겠지요. 아이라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이제 20살이 넘는 자녀들이 같은 상황을 목격했다면 오히려 함께 나누려고 다가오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해봅니다. 지금 저희 아이들 또래쯤 되었을까요? 성경에 맹인된 한 청년이 눈을 예수님께서 뜨게 해주신 장면이 나옵니다. 바리새인들은 이 일로 예수님을 협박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을 출교시키려고 혈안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청년이 이미 어떤 방법으로 주가 고쳐주셨다고까지 말을 했음에도 믿지 않고 그의 부모를 불러 묻습니다. 평생 수치였던 시각장애인으로 태어난 아들을 고쳐주셨건만 감사는커녕 자신을 밀어내던 그 사회에서 출교당하지 않고 소속되어 살겠다고 저들이 무서워서 우리는 모른다고 예수님과 무관한 척 밀어냅니다. 그러나 그 청년은 달랐습니다. 보이지 않던 청년은 그동안 청각에 의지하여 살아왔고 사람들의 예수님에 대한 거친 표현의 말들을 들었으며 몇 번이나 재차 묻는 저희를 알면서도 그의 증언은 한결같이 예수님이 나를 고치셨고 선지자시라고 심지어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냐며 스스로 위험을 자초하면서 주님과 의리를 지켜냅니다. 그것은 그가 주님을 만났고 그 주님을 보며 살게 되자 세상에 보이지 않았던 것이지요. 코로나 시대에 교회를 코로나의 근원지처럼 말하고 예배드리다 감염이 되면 유흥업소에서 놀다 감염된 사람보다 더 몰지각하며 교회가 사회를 공경에 내모는 이기적인 집단인 양 매도합니다. 교회와 성도들을 밀어내고 또 따돌리고 폄하하며 심지어 혐오하는 세상에서 여러분은 자신의 정체성을 어떻게 밝히고 계신가요?
나이나 신앙 연수와 상관없이 아직 어린 신자는 제 딸의 어린 시절처럼, 맹인의 부모처럼 세상의 시선이 민망하고 불이익이 두려워서 베드로처럼 대놓고 말은 안 해도 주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임을 알게 될까봐 피하거나 감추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때론 내 삶이 주님과 교회에 덕이 안 될까봐라는 근사한 명분으로 주님을 생각해드리는 양 우리 보고 훌륭하라고 하신 적 없으신 그분의 사람임을 감추고 계시진 않으세요? 믿음이 없으면 적어도 날 위해 죽으신 그분을 향해 의리라도 있어야 하는 것 아닐까요? 선글라스 낀 배우처럼 오늘 저도 외쳐봅니다. 의리, 의리, 의리! 주님과 영광의 면류관을 함께 쓰려고 하면서 주님께 가시면류관은 혼자 쓰시라고 하는 것은 너무 의리가 없는 것 같습니다.